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램즐입니다. 오늘은 한번 슬픈 공주 이야기 시작! 안녕, 나는 이 나라의 공주 베아야. 우리 가족을 소개할게. 동생, 언니, 아빠, 엄만 돌아가셨어. 어릴 때 사고가 났거든. 그래, 기분 전환하러 밖으로 나가야겠어. 그 일만 생각하면 우울하거든. 이 정도면 됐겠지? 저기 가봐야지. 어서 오세요. 뭐 팔아요? 소원이요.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일단 소원이 뭔지 말해보세요. 예뻐져서 어마마마를 만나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다시 주문을 걸어드릴 건데, 아, 그렇구나. 다시, 주문을 걸어드릴 건데, 만약에 이 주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 주문을 풀고 싶다면 다시 저희 가게로 찾아주세요. 그럼 주문 걸게요. 수리수리 야! 으악! 넘어지고 있음. 거울을 봄. 헉, 이게 정말 나야? 눈도 진짜 초롱초롱하고 코도 오똑하고 입술도 이쁘고 얼굴 귀도 어쩌고 목걸이도 예쁘고 옷도 예쁘고 머릿결도 더 좋아지고 왕관도 더 예뻐졌잖아. 이거. 우와, 이게 진짜 나은가? 와, 진짜 기분 좋다. 정말 고마워요. 근데 어머니는 어디 있죠? 어머니는 찾으시나요? 어머니는 앞으로 쭉 가보세요. 쭉 가보라고? 저분 우리 어머니신가? 가봐야겠다. 저기 우리 어머니이신가요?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너의 이름은 무엇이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2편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빠이.